70 조금 안 되거든요.
저 2m 조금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우승을 한 이력이 있고요.
마음의 준비도 안 됐고 받을 사람도 없고 줄 사람도 없고, 그쵸? 조금 이제 많이 그럴싸해졌어. <laughs> 아니. 안녕하세요, 수진입니다. 여기는 인천인데요. 저한테 help를 요청하신 분이 계셔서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큰 운동장 오니까 기분이 너무 설레고 좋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누구를 모셔보냐면 한 분이 아니에요. 다섯 분도 아니고요. 12분이죠. 바로 소개해볼게요. 나와주세요.
우와! <laughs> 아, 너무 너무.
<laughs> 이게 너무 크신 분을 부르시면은 제가 조금 너무 작아 보이지 않나요? 저 170 조금 안 되거든요.
저 2m 조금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다행입니다. 그러면은 대표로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어떤 팀인가요?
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도시공사 축구동호회 FCIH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그 인천에 도시를 개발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고.
네, 그러면 빠르게 한번 봐야겠는데 텐션이 장난이 아니세요. <laughs> 아, 감독님이 계셨네요.
네.
네, 감독님 한번 와주세요.
아, 아시죠?
<laughs>
네, 2023년 FCIH 감독을 맡은 최재국입니다.
대표적으로 한번 치료했으면 좋겠다.
아, 저희 팀이 일단은 그 전문적으로 차는 팀이 아니다 보니까 전술이나 뭐 이런 것도 좀 없는 편이고, 그리고 특히 제가 개인 기량이 굉장히 부족한 편이라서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고 싶어서 오늘.
네. 네. 전술, 네. 아, 네. 네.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가보실까요? 이쪽으로 갈까요? 네, 가봅시다. <laughs>
저희 공사는 지금 창립한 지 축구부가 15년 정도, 15년 조금 넘었습니다. 네, 그동안 많은 대회들을 출전을 했는데 최고 성적은 전국 도시공사 축구대회에서 2019년도에 우승을 한 이력이 있고요.
그 수학 선생님께서 그 이제 축구를 배우시는 거 보고 아, 나도 좀 저렇게 배우면서 좀 실력 향상도 배우고 싶고 누군가에게 좀 배우고 싶다라는 좀 약간 열정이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큰 경기장을 작게 축소했다고 생각해 보시고 공격수들이 조끼를 입었잖아요. 공격수들이 볼을 돌릴 때 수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부터 한번 봐볼게요. 수비는 뺏지 마시고 자리 움직임만 해볼게요. 자, 공격은 공격 돌파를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패스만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 자리에서 패스만 왔다 갔다. 자, 방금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기를 줬잖아요. 사이드 윙이에요, 상대편. 네 분 다 전체적으로 오셨죠. 그렇죠. 그리고 땡겼죠, 공 쪽으로. 자, 이때 제가 상대팀이라면 한번 땡겨볼까요? 그대로? 제가 상대팀이라면 이렇게 뛰겠어요. 여기 넣어주시면 되죠.
콩자 나죠? 이거 어떻게 해요? <laughs> 공쪽은 한 명만 줬을 때 막아주세요. 어디를 막을 거예요? 골대 쪽을 막는 게 좋겠죠. 이렇게 막아주시면 나머지 세 분들은 일자로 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사이드 백 쪽은 항상 상대편이 나가는 거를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제자리로 돌아가서. <laughs> 맞아요. 간격, 사이 패스 조심하고, 공만 보고 움직이지 않기. 항상 수비는 공격들 체크. 자, 한번 마지막 주시고 주시면 돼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반대할게요. 오케이, 좋아요. 맞아요. 수비가 이제 너무 완벽해져가지고. <laughs> 자, 지금 최대의 문제점, 공격은 공격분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내 공간을 좁게 써요. 자, 여기가 라인이라고 쳤을 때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하냐? 수비가 여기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럼 내가 줄 수 있는 곳은 리턴, 옆에. 너무 잘하는 사람은 돌파할 수 있겠죠, 돌아서서. 근데 이렇게 보는 게 더 쉬워요. 봤을 때 나를 줬어. 제가 포즈요. 나를 줬는데 다 도망가. 없어. 내가 메시라면 할 수 있겠지. 내가 메시가 아니면 어떡해. 줄 데가 없죠. 그래서 그냥 주고 마는 거예요. 아무데나. 그쵸? 마음의 준비도 안 됐고 받을 사람도 없고 줄 사람도 없고. 그쵸? 혹시 다 형들인가요? <laughs> 아, 줬을 때 이쪽으로 줘. 잘 주잖아요. 절대 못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공간을 항상 만들어 주셔야 돼요. 수비는 공간을 죽여주시고 공격들은 공간을 만들어주고. 오케이. 잘하셨어요. 오버랩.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3번 바로 갈게요. 조금 이제 많이 그럴싸해졌어. 나이스! 4번! 오케이. 좋아요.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성공하면 진짜 대박인데. <laughs> 해보신 거 어떠셨어요?
<laughs> 아, 예. 도움이 되셨나요? 네. 이 사람이 잘못 줬어도 다른 사람이 더 좋게 받을 수 있으면 그 사람이 빨리 가셔서 잡아주시고, 이 사람이 너무 길게 줬어도 내가 전속력으로 뛰면 저걸 받을 수 있겠다 하면 힘을 소진해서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쯤에는 실수였어도 자연스럽게 멋있게 해주셨고, 그래서 그걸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서 저는 뿌듯했습니다. <laughs> 아니.
저희 코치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꽃다발 한번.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인천도시공사 IH 팀과 훈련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오늘 즐겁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laughs> 이거 꼭, 이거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아, 네, 해주세요. <laughs> 안녕.
오늘 주수진 선수에게 전술이라든지 유기적 플레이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저희 IHFC가 성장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게 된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에 있을 전국 도시공사 대회에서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